원래 오늘 외할아버지 제사라 가지고 김천 가야 하는데 정말 우연치 않게도 오늘 승환이 형 롯데 은퇴 투어가 부산에서 열리거든요. 팬사인회 당첨됐더라고요. 제가 이런 사람입니다. 그래서 제사 지내러 가야 되지만 오늘 하루 부산 가서 승환이 형 영접하고 오겠습니다. 평소 야구를 좋아하셨던 외할아버지의 은총이 아닐까 싶습니다. 불효자를 용서해 주십시오. 부산 갔다 올게요. 기차 27분 지연돼서 늦을 뻔했는데 태어나서 제일 빨리 뛰었어요. 가자 가자. 와, 뛰자. 이제 승환이 형 보내줄 수 있습니다. 가방도 주던데, 아니, 안에 티셔츠랑 이거 파우치 들어있는 것 같더라고요. 아, 이번 생에 할 거 다 했습니다. 뭐 유튜브 보신 분 다 알겠지만 제가 2005년 때부터 오승환 선수 엄청 응원했잖아요. 그 때문에 스포티비도 들어갔었고 아직도 저에게는 오승환 선수 첫 영접했던 24년 6월 9일이 제 인생 공휴일이기도 하고요. 그 오승환 선수를 이렇게 마지막 가는 길, 은퇴하는 길 잘 만나가지고 이제 솔직히 말해서 여한 없다는 건 뻥인데 그래도 한편으로는 조금이라도 후련하고요. 이제 진짜 은퇴한다는 게 실감이 납니다. 저는 티켓을 못 구해가지고 그냥 바로 대구 갈 예정이고요. 또 운 좋게도 승환이 형 은퇴식 티켓을 구해가지고 저는 다음 주 화요일 대구 라팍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승환이 형 사인회 컷!